네, 안녕하십니까. 어, 이쪽 그 kist에 와보니까 어, 다른 회사 방문할 때와 다르게 교정을 거니는 느낌? 뭐, 아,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 다시 제가 대학교에 다니는 듯한, 예, 그런 착각도 느끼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예, 단장님께서 말씀하신 그 가치 있는 데이터, 아, 이런 데이터가 어, 창의적인 머리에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런 곳에서 근무하면 좀 더, 어, 생각하지 않은 기발한 아이디어가 만들어지고 그 기발한 아이디어가 데이터를 만드는 창의적인 효과를 또 발휘할 수도 있겠다. 그래서 이곳이 우리 과학 메카인 KIST의 요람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됐고요. 저희가 이번 컨소시엄을 kist 주관으로 해서 이렇게 아, 갖게 된 것도 상당히 뜻깊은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일반 민간 기업에서 어, 생각하지 못했던 그 과학기술과의 연계, 그리고 핵심 데이터 발굴, 어, 이런 쪽을 좀 더 이렇게, 어, 다양한 그 각기의, 어, 전문인들과 같이 이렇게 만들어가면, 어, 좋은 데이터도 만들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저는 앞서서, 어, 단장님께서 전반적인 저희 빅데이터 플랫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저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플랫폼을 구축할 것인가, 아, 그런 실천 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어, 저희가 생각하는 그 금년 팔월부터 십이월까지, 아, 참 짧은 기간입니다. 오 개월 기간을, 기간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지, 예, 작성을 했는데요. 어, 사업관리 측면에서는 저희가 팔월 달에, 어, 인프라를 구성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저희가, 아, 인프라 구성을 위한 아키텍처를, 어, 지금 그 전달을 했고요. 아, 그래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어, 구월부터는 이제 팔월 말부터는 월간, 아, 정기적인 월간 보고가 진행이 될 거고, 그리고, 어, 구월하고 시월, 십일월 중간까지는 구현 단계로, 어, 주로 이쪽에서는 그 거래 유통 시스템 구축이라든지 그 다음에 혁신 서비스 구축, 아, 이런 거 내용으로, 어, 진행이 될 거고요. 그리고 십일월부터 십이월 중순까지는, 어, 저희가 진행하는 그 시스템에 대한 테스트를, 어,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어, 단위 테스트, 통합 테스트, 어, 이런 그, 야, 실증적인 테스트 이런 것을 거쳐서, 어, 십이월, 어, 셋째 주에서 넷째 주 사이에는 오픈할 수 있도록, 예, 늦어도, 어, 셋째 주에는 오픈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런 사업관리 관련해서, 어, 전반적으로 이제 총괄적인 운영 관점에서 보면, 어, 먼저 이제 참여하신 센터분들을 보시고, 어, 더블유비에스, 어, 어, work bre, breakdown structure죠. 어, 그래서 작업 구조에 대한 구조를 설명드리고, 그리고 센터에서 생산할 데이터에 대해서 어, task를 breakdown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주부터 그런 과정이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저희가 어, 전체 단톡방에도 올려드렸는데 서초동에 한 오십 평가량 되는 어, 한 층 건물을 통으로 빌렸습니다. 아, 편하게 근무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쪽에 오셔가지고 이런 과정에 대한 더블유비에스 교육 과정을 좀 거칠 거고요. 그리고 센터에서 더블유비에스를 구체적으로 작성하고 그 일정에 맞게 데이터 생산하고 가공해서 올릴 수 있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 돼요. 처음에 제가, 어, 전 사이트에서도 이렇게 진행을 해보면 처음에 상당히 어렵습니다. 뭐 센터마다의 각자의 뭐 특이점이 있고, 그리고 현 상황이 있다고 뭐 봐달라 뭐 이런 게 있는데, 여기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일부 금년도는 약간 강압도 들어가야 돼요. 제가 안 되면 안재평 본부장님한테 다시 예, 부탁을 드려서 소집을 하고 이런 과정을 거쳐야 돼요. 그래서 자발적으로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지금 현재 여섯 개 센터분이 계신데, 어, 국립중앙의료원이든 한국은행이든 뭐 셀키든, 어, 모든 그 민간 그 기업들이 다 같이 좀 모여서 일할 수 있는 토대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저희가 이런 그 사업관리 관점에서 더블유비에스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이게 저희 진행하는 바로메터입니다. 더블유비에스를 지키는 게 일정을 맞추는 거예요. 이것을 정확하게 작성을 하면, 그리고 이걸 가지고 진척 관리를 하고요. 그리고 산출물도 여기에 따라서 나오고, 이걸 통해서 과업 진행도 점검이 되고, 그리고 감리도 이걸 기준으로 해서 점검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 거고, 데이터를 어떻게 만들고 표준화를 어떻게 진행을 하고 품질 관리를 어떻게 진행할 건지 이런 세션을 저희 사무실에서 다 같이 할 겁니다. 근데 어떤 사유에서 못한다, 한 센터가 못한다 이렇게 하면은 전체가 어그러져요. 이게 한 센터가 그러면 이거 도미노 현상이 나요. 왜 다른 센터는 그런데 우리는 그래야 돼요? 이런 현상이면 제가 어떻게 통제가 안 돼요. 그렇잖아요. 아니, 저 센터는 봐주는데 왜 우리 센터 꼭 나오라고요? 좀 이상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적극적으로 참여해달라는 것을 오늘 착수회의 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네. 그리고 계획 수립이 되고, 어, 똑같이 이제 총괄 운영 관점에서 월간회의 작성을 센터에서 해주셔야 돼요. 저희가 사업관리에서 여기 하는 것은 총괄 운영 관점에서 주간회의, 월간회의, 중간보고자료 요것은 모든 센터가 공유해야 돼요. 저희 플랫폼도 하지만 센터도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저희 플랫폼에서는 작성한 것을 취합을 하는 거지 플랫폼에서 작성하는 건 없어요. 가이드를 내려주고 데이터를 만들어주고 인터페이스 테이블에 넣어주고, 그 다음에 한국은행 같은 경우는 open 에이피아이로 하잖아요. 그럼 open 에이피아이가 어떤 건지 가이드를 해주고 모르면 그 전문가를 붙여주고 이렇게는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데이터를 수집하고 할 수 있다는 거죠. 어, 두 번째 플랫폼 구축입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계획 수립이 예, 동일하게 더블유비에스를 예, 수립된 내용에 의해서 진행을 할 거고요. 인프라 구축을 팔월 달에 마칠 겁니다. 네, 그리고 센터에서도 인프라 구축을 동일하게 팔월 중에 해주셔야 돼요. 네, 자체적으로 시스템이 있으신 센터는 기존 걸 활용해도 됩니다. 근데 없으신 센터는 가능하면 클라우드 시스템을 활용해서 통제할 수 있도록 저희가 그쪽에 접근하기 용이하도록 그런 구성을 가져가는 게 좋아요. 그리고 원래 알에프피 상에서도 클라우드 시스템을 구축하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플랫폼에서도 클라우드 환경으로 하지 프라이빗으로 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그 알에프피를 준용을 해서 클라우드로 하고 있고요. 센터도 가능하면 그걸 지키는 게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인프라 구축하고 똑같이 플랫폼에서도 이렇게 진행을 같이 하고요. 센터에서도 이 가이드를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기존에 우리가 그 수행계획서 작성할 때는 그냥 오프라인으로 그냥 했잖아요. 그죠? 네. 오프라인으로. 아, 온라인이라고 해야 되나요? 온라인. 그 각 그 사이트마다 그냥 했고, 예, 모여서 하는 그런 게 없었는데, 금년 한 해 동안은 모이는 시간이 많아야 돼요. 지금 여기 오셨던 분이 참석 안 해도 됩니다. 그 실무를 하실 분들이 와야 돼요. 특히 디비를 아시는 분들이 와야 돼요. 이쪽은 데이터를 생산하는 거지 아이디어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이디어는 데이터 생산하는 분들한테 드리면 되고, 이쪽 그 표준화라든가 데이터 생산이라든가 이런 월간회의 뭐 이런 것은 실제 업무 수행하는 사람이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그 각 센터 플랫폼별로 수행할 분들을 이렇게 작성해 달라고 하는데, 예, 좀 미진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수행하는 부분은 가능하면 디비를 좀 아시는 분, 그래서 데이터도 올리고 표준화도 알고, 어, 이렇게 그 교육을 시켜주면 알 수 있는 분들이 해야 돼요. 디비 핸들을 전혀 모른다. 그러면 그 실무자를 각 센터에서 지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모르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앉아만 있다고 해결되는 거 아니에요. 예, 저희가 해드리는 데가 한계가 있거든요. 그리고 진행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초단기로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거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희뿐만 아니라 앞서 그 협약이 된 다섯 개, 네 개죠. 저희 제외하면 네 개 플랫폼도 동일해요. 뭐 칠월 달에 협약이 되고 일, 이 주 차이밖에 안 나거든요. 다 힘든 건 똑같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가 감리받고 중간 감리, 종료 감리 똑같이 하거든요. 저희만 늦게 협약이 됐다고 해서 예외적으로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모든 센터, 플랫폼 공의 이렇게 같이 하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어, 두 번째는 저희 그 감염병 분야 빅데이터 플랫폼 어, 전체 체계예요. 그래서 어, 플랫폼과 아, 지금 플랫폼에서는 대표적으로 이제 KIST에서 갖고 있는 데이터가 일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죠? 질병청에서 연구 데이터로 활용하고 뭐 이런 데이터들, 그런 데이터가 있다면 그런 데이터 수집하고, 센터에서 데이터 수집하는 부분도, 부분도 있고, 여기 같으면 이제 일반 기업, 예, 지금 참여한 센터도 되겠고, 아니면 뭐, 어, 다른 카톨릭 대학교 뭐 이런 참여사들도 있잖아요. 그런 데이터 일반 기업, 그 다음에 공공 데이터, 아, 이쪽에서 필요한 데이터가 저희 데이터 생산하는데 필요하다. 그러면 저희가 수집을 하게 됩니다. 예, 저희가 아, 주도적으로 수집을 할 거고요. 저희 회사에서. 그리고 이런 민간 데이터들을 다 수집을 해서 요 수집을 할 때 요 수집된 데이터에 대해서는 디캣이라는 게 이게 데이터 카탈로그의 약자거든요. 그래서 데이터 카탈로그에 해당되는 항목들이 있어요. 지금 뭐 요것은 그 상품명이 뭐고 식별자는 뭐고 요런 것을 어, 구분해서 요 상품에 대해서 어, 그 니아, 아, 그 데이터 지도에 넣을 때 어떤 항목으로 넣고 요런 항목에 대해서 상품에서도 저장을 하라. 이런 그 데이터 카탈로그 기준이 있거든요. 그 기준에 의해서 생산된 데이터를 어, 카탈로그 정보를 만들어서 저희가 수집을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런 카탈로그 정보에 대해서 입력을 어, 웹에서 이렇게 등록을 하게 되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도 저희가 가이드를 계속 드릴 겁니다. 그래서 등록하는데 문제 없게 할 거고요. 어, 저희 그 데이터스트림즈 어, 실질적으로 어, 수행을 저희가 많이 이렇게 involve 돼서 하는 프로젝트잖아요. 그래서 저희를 믿고 진행을 해주시면 어, 타 플랫폼 못지않게 상품이 잘 올라가고, 그리고 센터에서 목표하는 성과도 달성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다. 그러다 보면 성과도 저희가 진행하는데 어려움이 있겠죠. 그죠? 네, 그래서 잘 좀 따라주시라는 부탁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그리고 이 빅데이터 센터에서 이 만들어진 데이터들을 저희가 어, 일부 가공하는 이런 부분이 있어요. 일 차, 이 차, 삼 차 이렇게 가공하는 부분은 혁신 서비스나 새로운 데이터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그 업체를 선정을 해가지고 용역을 지금 줄 예정이에요. 그것은 이제 KIST하고 협의해서 어, 적당한 업체를 공개 입찰에 의해서 선정을 하게 되면 이런 것을 하는 업체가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융합되고 가공된 데이터를 가지고 저희가 생각하는 혁신 서비스를 또 만들게 돼요. 예, 여기에는 지금 보이지 않지만 어, 혁신 서비스를 만들게 되고요. 그게 올해 두 개가 되겠습니다. 예, 그, 예, 혁신 서비스를 좀 시각화해서 좀, 예, 대국민 서비스로도 활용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목적도 있거든요. 어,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데이터들을 어, 이 kist 내에 있는 그 전문가, 아, 박사님들이 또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게 이런 환경도 구성을 할 거고요. 어, 그리고, 어, 저희가 그 데이터를 센터에서 생산할 때 두 가지를 꼭 지켜야 됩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엔아이에이, 아, 지금 유시영 그 박사님이 예, 계신 그쪽에 그 표준이 있습니다. 그, 예, 일반적인 연계 표준이라고 하는데 한 천여 개 되는 단어, 용어 이런 사전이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표준을 저희가 내려주면 그거에 대해서 가이드도 드릴 거고, 그럼 그 기준에 의해서 데이터를 생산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요 메타데이터 관리하는 것도 저희 솔루션을 이용해서 할 거예요. 그래서 체계적으로 진행을 할 거고, 그 기준에 합당하게 저희가 만들고 없는 것은 추가해서 배포를 드릴 겁니다. 그러면 그 기준에 의해서 column 정의를 하면 돼요. 그죠? column 정의를 해주시고, 데이터 품질 관리도 저희가 솔루션을 이용해서 하는데, 요거에 대해서는 이제 디지털 에이아이하고 같이 전처리도 하고, 어, 품질 점검도 하고 이렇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네, 품질 관리, 네, 그렇게 되고요. 어, 그리고 이게 만들어지면 궁극적으로는 저희 거래소에 공개시장이라고 돼 있잖아요. 어, 데이터가 좀 개방적인 데이터가 됐으면 좋겠다. 어, 단장님도 말씀을 하셨는데, 이 개방적인 데이터가 두 가지 관점에서 정-, 접근해야 돼요. 이게 만든 데이터가 저희 쪽에서는 마켓플레이스, 거래소라고도 하고 거래 유통 시스템이라고도 하고, 여기에 각 센터에서 만든 데이터가 오픈이 될 겁니다. 로드가 되고, 그러면 다운로드, 일반인이 쉽게 다운로드 할 수 있는 구조가 될 때 실제적으로 센터에서 역할이 끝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만드, 데이터만 생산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카탈로그 정보를 만들어서 요 상품 정보를 외부로 등록을 해야 거래소에 등록이 되겠죠. 그러면 그 등록하는 방법을 가이드를 해드려야 되잖아요. 그것은 저희의 몫이라는 거죠. 그러면 잘 듣고 등록해 주시고, 그리고 다운받을 때 뭐, 예, 문제가 없는지 검토해 주시고, 네, 그런 과정을 같이 진행하게 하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내용이 저희가 생각하는 어, 시스템, 하드웨어 아키텍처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그 인터넷으로 접근을 하면 어, domain name 어, 서비스로 해서 디엔에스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저희가 지금 이미 등록을 해놨어요. 다른 그 누군가가 이 도메인을 선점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빅데이터 다시 코비드라고 이렇게 명령을 주고 씨오 점 케이알. 예. 그래서 저희 플랫폼 간사님하고 그 아이디를 뭘로 할 건지 미리 의견을 나눴고요. 그래서 제가 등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예. 그래서 이 domain name이 이제 치게 되면 거래소 같은 경우 이거에 대해서 어디로 가야 되는지, 지금 보면은 우리 한국은 그 존이 두 개가 있어요. 케이알 원, 케이알 투 이런 게 있는데 존에 따라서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이건 예, 공개망이에요. 공개. 그죠? 이건 외부망이라고도 표현을 하죠. 퍼블릭 존 있고 여기는 이제 내부망. 예, 이렇게 분리돼 있는데 대부분 내부망에 이런 뭐 많은 게 이게 위치하고 있고요. 외부망 쪽에는 이제 bastion, 이 bastion 호수라고도 하죠. 이쪽에 방화벽, 이쪽에 좀 외부망에 이렇게 들을 거고, 대부분 시스템은 내부망에 이렇게 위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안심존 쪽에서는 외부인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외부망에 이렇게 일부 데이터들도 이렇게 노출을 시켜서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서버도 이쪽에 위치하고요. 이렇게 만들 예정입니다. 어, 이 시스템에 대한 그 소프트웨어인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 와스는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아파치 톰캣을 사용을 할 거고요. 네, 그리고 어, 리눅스 칠 점 구 버전을 설치할 겁니다. 그래서 모든 시스템이 리눅스로 다 통일을 할 거고요. 디비는 포스트그레 에스큐엘로 다 통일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시스템은 뭐 오라클, 어느 시스템은 뭐 티베로 이게 아니라 모든 시스템을 포스트그레 에스큐엘. 제가 전에 써보니까 제일 좋아요. 왜냐하면 이게 오라클하고 구조도 동일하고 오라클 사용하신 분들은 사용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고, 그리고 제일 좋은 게 오픈소스고 무료니까 이 뭐 센터에서도 요걸 활용하면 되겠어요. 그러면 디비도 유치되고 비용 발생도 안 되고. 그래서 어 제가 여기에 포스트그레 에스큐엘이라고 여기 돼 있죠. 모든 디비는 이걸로 돼 있다. 예, 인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기존에 설치돼 있으면 어쩔 수 없고요. 그죠? 뭐 데이터 생산을 그렇게 하고 있다. 그런 경우 뭐 굳이 안 바꿔도 되면 저랑 한번 의논해서 하시고요. 신규로 하실 거면 가능하면 이걸로 좀 맞춰달라. 네, 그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서서도 이제 표준화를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표준화가 어, 저희가 갖고 있는 그 표준화 지침 수립 이게 있는데, 이게 니아 기준으로 어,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니아 기준에 준하는 것으로 이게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그 기준에 의해서 어, 데이터를 표준화를 하고, 그래서 용어가 수집이 되고 기본 단어가 추, 에, 추출이 되고 정제가 돼서 이것을 유형별로 분류하고, 어, 그래서 용어를 어, 그룹핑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도메인이라고 하면 데이터 타입이죠. 타입도 어, 식별하고, 그 다음에 summary에서 에, 그룹핑하는 과정을 이렇게 거칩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어, 데이터 사전이 만들어지고요. 그래서 지금 센터에서 그 데이터 column을 만들 때는 요 사전을 검색할 수 있고 다운받을 수 있도록 구조를 만들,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요것을 활용해서 만들게 하고, 이 기준을 어긋났으면 저희가 오류라고 이제 alert을 주고 리포트를 드릴 겁니다. 네, 그렇게 해서 요 기준을 하시면 되고요. 어, 요거에 대해서는 이제 만든 거에 대해서 센터에서 데이터를 올리거나 스키마가 있, 올라가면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계속해서 점검 모니터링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어, 표준 데이터가 이상이 없는지, 사전에 대한 검증, 그 다음에 용어에 대한 검증, 그 다음에 도메인에 대한 검증, 요것을 계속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일치화하는 작업을 해야 돼요. 이게 뭐 간단한 것 같아도 센터에서는 어, 참고로 어, 그 평가를 하거든요, 연말에. 근데 어, 품질 점검이 에, 십 점이 들어가요. 백 점 만점에. 그래서 이거로 인해서 사업비가 약간 다운되기도 하고 잘 받으면 약간 올라갈 수도 있고, 상대적으로 뭐 큰 차이는 아니지만 별로 기분은 안 좋잖아요. 그죠? 가능하면 이런 표준화라도 잘 맞춰서 좋은 점수 얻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다음은 이제 데이터 수집 체계입니다. 어, 수집 체계는 이제 데이터 얼라이언스에서 어, 국립중앙의료원부터 이제 센터가 쭉 있죠. 예, 그리고 센터들 데이터도 하고, 그 다음에 센터 데이터 외에 감염병과 관련된 데이터들을 수집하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센터에서 자체적으로 생산을 못하고 이 데이터가 어, 그 공공 데이터에 있다, 아니면 어느 뭐 질병청에 있는데 이것을 갖다 달라, 그 위치는 알려주셔야 되겠죠. 그러면 저희가 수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집을 해서 원하는 곳에 넣어드리고 그 데이터를 활용해서 데, 새로운 데이터도 만들고, 아, 이런 것은 센터에서 어, 이런 데이터 식별 작업을 해주시면 저희가 어, 계속 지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추출이 되고요. 이 추출된 데이터는 어, 저희 그 시스템에서 어, 수집하는 것은 Enterprise Service Bus라고 해서 이에스비 엔진을 사용을 해요. 그래서 요 이에스비 엔진을 사용해서 수집을 할 거고요. 요 이에스비라는 게 이 에이전트가 각 센터에 이게 설치가 돼야 돼요. 이게 설치가. 그래서 설치할 때 좀 그 포트도 오픈해주고, 어, 이런 부분이 필요한데, 이런 세부적인 것은 나중에 실무자한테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수집 에, 엔진에 의해서 수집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변환과 어, 그 다음에 이제 에, 데이터 저장 과정이 이어지고, 그리고 빅데이터 하면은 꼭 거치는 게 하둡 시스템이잖아요. 저희도 하둡에 저장을 합니다. 예, 그래서 하둡에 에이치디에프에스 그 하둡 파일 시스템에 저장을 할 거고요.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어, 전문가들이 이쪽 하둡에서 제일 많이 접근하는 게 하이브예요. 하이브. 그래서 하이브가 이제 대량 데이터를 빨리 이렇게 조회하는데 좀 유용하잖아요. 박사님 맞죠? 예, 그래서 하이브에도 저장을 할 거고, 그리고 이제 일부 데이터 제가 그 융합 파트에서 새로운 데이터를 만들고 뭐 머지하고 이런 부분이 일부 필요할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이 이에스비 엔진에서 소화하기 좀 어려운 부분, 이런 것은 저희 이티엘 예, tool이 납품이 되거든요. 이티엘 tool을 이용해서 활용해가지고, 어, 이런 그 데이터를 merge하고 convert하는, 그래서 새로운 데이터를 만들게 하는 이런 과정을 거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데이터 marketplace에 이렇게 올라가게 되고요. 네, 그리고, 어, 데이터 품질 관리. 어, 지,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표준이 끝나면 이제 품질을 해야 되잖아요. 여기에서 품질이라고 하면 크게 두 개, 두 가지입니다. 앞에서 얘기했던 표준, 데이터 그 column에 대한 스키마도 품질에 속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그거 말고 해당이 되는 게 데이터에 대한 value. 네, value. 데이터가 들어가 있잖아요, 테이블에. 그러면 값들이 정확한지. 그러면 코드 column이다. 그러면 코드가 일, 이, 삼, 사만 들어가야 되는데 예외적으로 뭐 영이 들어갔다든지 오가 들어갔다든지 이런 예외적인 데이터가 있는지 검증하는 그 value에 대한 검증을 이쪽 그 품질 관리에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쪽 패턴 분석에서는, 패턴에서는 데이터가 어, 예를 들어서 사업자 번호 열 자리잖아요. 그런데 뭐 알파벳이 있다든가 에이비씨 숫자만 있어야 되는데 그런 패턴을 분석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 column에 대해서 어, 자릿수가 이상한 게 또 있는지 이런 것도 검사하는 그 column에 대한 분석도 진행을 하고, 관계는 그 parent와 child, 그래서 어, 그 어미 없는 자식이 있는지 이런 데이터들 관계 이런 거에 대해서도 어, 점검이 필요한 데이터는 점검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날짜가 있는데 날짜가 중요한 부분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보험사라든가 은행 이런 경우는 상당히 중요한데 빅데이터에서는 뭐 중요도가 상대적으로 좀 떨어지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도 중요한 날짜 column인 경우는 날짜도 이렇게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드 상당히 중요하죠. 예, 점검 예, 팩터 중에 이 코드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할 거고요. 이런 그 점검 항목에 대해서는 기존에 보면 어, 니아에서 보통 도메인을 이렇게 나눴어요. 그래서 일곱 개의 도메인을 해달라, 뭐 명에 대해서 해달라, 금액에 대해서 해달라 이런 기준이 있는데 이번 사업에서도 전문기관이 선정이 될 거예요. 품질 관리하는 업체가 니아의 발주에 의해서 그게 선정이 되면 그 업체가 어떤 그 니아 책임자분하고 협의를 거쳐서 그 품질 관리하는 기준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보통 일 년에 한 세 번을 합니다. 그래서 센터에 대해서도 하고 대부분 센터예요. 이 그 점검하는 것은 저희가 그런 자료는 보내드리긴 하지만 점검하는 기준은 센터다. 센터 데이터들. 예, 그거에 대해서 어, 준비도 해주셔야 되고 저희가 어떤 자료를 제출하라 하면 그 자료를 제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자료를 가지고 실제 데이터, 수집된 데이터를 가지고 점검을 해서 어, 그 결과를 에, 에, 도출해서 아웃풋을 만들게 되고요. 그리고 그 결과를 가지고 또 감리하고도 연관이 또 됩니다. 예, 저기 그 박사님 조금 바쁘신가 봐요. 시계를 보시는 거 보니까 제가 좀 오버됐나요? 발표 시간이? 그런 건 아니죠? 괜찮죠? 네, 너무 좀 지루할까봐. 네. 예. 아, 다음은 유통거래 시스템입니다. 좀 빨리 진행할게요. 예, 데이터 그 상품 관리가 있고요. 데이터 상품에 대해서 어, 저희가 올라가는 데이터들 거래 이력이나 참조 정보, 서비스 상품에 대한 그 상품 관리가 있고, 이 상품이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검색할 수 있는 그 기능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상품 정보, 카탈로그 정보가 보여지게 되고, 그 다음에 데이터에 대해서 품질 점검한 결과도 이렇게 네, 메타 정보로 보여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가격 정보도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센터에서 가격도 어떤 그 가이드라인은 저희 플랫폼에서 드리겠지만, 실제적으로 이 가격을 이, 이쪽 그 상품에서 하는 것은 구매자가 얼마에 구매할 의사가 있는지로 보통 결정이 돼요. 일반적으로 뭐 제조업체 같은 경우는 원가 개념으로 해서 가격이 만들어지는데, 이것은 시장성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구입하고자 하는 사람이 얼마면 이 데이터를 살 건지 해서 협의로 하는 경우도 많아요. 명목 가격을 올려놓긴 하지만 내부적으로는 또 그렇게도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가격에 대한 중요성이 있고요. 거래 이력 정보도 계속 저희가 쌓을 거고요, 디비에. 그리고 어, 포탈에서 저희 거래소가 아, 노출이 잘 되도록 네이버나 다음, 구글 이런 데에서 쉽게 검색, 로봇가 검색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가 등록을 하겠습니다. 네.
예, 다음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지루하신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활용체계 개발 계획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어, 데이터를 어, 만들어서 어, 데이터를 공개하고 모델을 개발을 해서 어, 분석 시각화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지금 준비를, 준비를 할 예정이고요. 네, 일 차 년도만 말씀을 드릴게요. 예, 지루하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혁신 서비스는 어, 두 가지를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어, 프로토타입 수준으로 지금 할 거예요. 일 차 년도에 저희가 지금 하는 것은 어, 지역별, 그 다음에 일자별 위험도 분석이 있는데, 어, 일 차 년도에 이런 데이터들이 얼만큼 수집이 돼서 정확도 있는 데이터를 제공할지 현재로서는 조금 파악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 차 년도에 에, 프로토타입으로 일, 에, 저희가 할 거고, 이 차 년도에 다시 고도화하는 과정을 거칠 거예요. 이 혁신 서비스 중에 이 과제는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지금 보면 질병청, 그리고 이제 이쪽 그 일자별 환자수, 국립중앙의료원에 있는 데이터들, 그리고 한국은행에 있는 그 데이터, 그 다음에 메지스에 있는 그 인구 밀도, 여기 에스케이 데이터가 주로 될 텐데요. 인구 밀도, 그 다음에 그 이제 옴니 시스템에 이제 그 거주자들이 사용하고 있는 가스 사용량, 수도, 이런 걸 보고 이제 에, 코비드가 얼마나 영향을 미쳤는지 가구 생활에 이런 패턴 분석하는 이런 것을 가지고 어, 분석 지원 혁신 서비스를 구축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혁신 서비스는 일 차 년도에 이렇게 두 개 하는 것으로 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시각화는 이렇게 레이어를 만들어서 아, 다층 구조로 해서 볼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지금 준비를 할 예정이고요. 네, 어, 이상으로 어, 뭐 앞서서 그 안재평 본부장님이 자세한 걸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이제 구축 쪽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어, 그런데도 좀